얘들아 안녕. 나는 수학의 마법사란다. 오늘은 조금 낯설지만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해. 바로 퍼지 이론이란다. 퍼지라는 말 속에는 애매하고 경계가 명확하지 않은 뜻이 들어있단다. 세상은 단순히 예 아니면 아니오로만 구분되지 않아. 사람의 감정, 날씨, 건강 상태, 그리고 삶의 모습들까지도 그 사이 어딘가 중간 영역에 머무르고 있단다. 이 신비한 이론은 버클리 대학의 자대 교수님이 처음 만들었단다. 불확실한 상황을 수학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퍼지 이론이지. 확률이 70%라면 딱 그 수치로 한정된 것이지만 퍼지 이론은 65%도 되고 75%도 가능해라고 말한단다. 퍼지 이론은 정보 처리나 제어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냈단다. 로봇, 지하철, 자동은행 시스템, 엘리베이터, 음성인식, 그리고 의료 진단에도 활용되고 있어. 세탁기엔 퍼지 센서가 들어있어서 세탁물이 얼마나 더러운지 스스로 판단하고 세탁 시간을 조절하지. 의료에서도 퍼지 이론은 환자의 증상을 더 정밀하게 분석하고 예측 진단에도 쓰이고 있어. 사람의 언어나 감정처럼 애매한 영역을 다루는 데 강하단다. 퍼지 이론은 1과 0의 이진법을 쓰는 컴퓨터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단다. 애매한 자료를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 정리하고 로봇이나 인공지능에도 이용할 수 있단다. 퍼지 이론은 불확실성과 애매함 속에서도 새로운 길을 찾아내는 지혜란다. 수학은 단순한 공식이 아니라 인간의 감정과 삶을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는 따뜻한 학문이지.